십칠 일 하루 질문. 글자로 써둔 내 마음이 나를 위로할 때. 수호천사의 한마디. 진실한 메모 한 줄이 지금의 당신을 살립니다. 지금 방향을 위한 쪽지. 정보는 넘쳐나고 정작 나는 무엇이 필요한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지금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책이나 유튜브가 대신 알려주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는 긴장과 혼란 속에서도 스스로 선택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선택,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준비가 있어야 하죠. 누구도 미리 대본을 보며 사는 인생은 없습니다. 갑자기 닥친 일들 앞에서 그동안 메모해둔 한 줄이 생각보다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과거에 내가 쓴 짧은 기록이 지금의 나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너 그때도 잘 지나왔잖아. 살면서 반복되는 당황스러움 속에서 나는 메모 속에서 희망의 힌트를 찾곤 했습니다. 어쩌면 그 메모는 나를 객관화시켜주는 영혼의 백업 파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복잡한 머릿속을 정리해주는 도구, 흔들릴 때마다 다시 중심을 잡아주는 나만의 회복처. 무엇보다 감사한 건 그 기록들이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는 조용한 증거가 되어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적어둡니다. 어설퍼도 괜찮고 멋지지 않아도 됩니다. 한 줄의 메모는 하느님과 대화하며 걸어온 나만의 믿음의 연대기이니까요. 화살기도. 하느님, 오늘도 제가 느낀 것을 적게 하소서. 그 한 줄이 내일의 저에게 용기가 되고 위로가 되게 하소서. 제가 살아온 은총의 기록을 잊지 않게 하소서. 아멘.